친구 H가 겪었던 실화. H와 그 친구들이 담력시험으로 어느 폐병원에 갔다고 합니다. 그냥 갔다가 왔다고 하는데 옆에 있는 녀석과 한조가 되어서 병원 안을 탐험하며 뭔가 증거가 될 만한 것을 가지고 돌아가자고 서로 정했다고 합니다. 아무도 이렇다 할 체험도 없어서 귀신 이야기보다는 서로 전리품을 보여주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주사기를 가지고 온 놈, 의약품이 들어있는 봉투 등 이것저것 병원이라는 증거품을 모두가 가지고 돌아왔다고 합니다. H는 책상 위에 있던 누군가의 엑스레이 사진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H의 전리품이 가장 사실적이라고 회자돼서 그것으로 누군가를 놀래키자고 작전들을 짭니다. 타겟은 그날 알바로 인해 같이 못 갔던 N. 평소 H는 그 친구의 아파트에 허구한 날 드나들어서 H가 다음날 직접 놀래키기로 하면서 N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N이 라면을 끓이는 동안 가지고 간 엑스레이 사진을 몰래 N의 책상 서랍에 넣었다고 합니다. 그 후 의심받지 않도록 같이 폐병원에 갔던 다른 녀석들도 우연을 가장해서 그 집에 모였습니다. 언제 이 녀석이 놀라나 보자는 느낌으로 N의 아파트에서 평소대로 시끄럽게 떠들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야기들이 다른 곳으로 흘러버려서 모든 녀석들이 그 엑스레이 사진 일을 잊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던 와중 N의 휴대폰으로 메시지가 들어왔다는데 고등학교 동창인 여자애로부터 지금 미팅 안 올래? 시커먼 남자놈들 뿐이었기도 해서 신이 난 전원은 바로 미팅 장소로 나갔다고 합니다. 가라오케에 모여서 미팅 시작. 생각보다 예쁜 여자애들과 사이가 좋은 동창 여자애를 만나서 일행은 코가 삐뚤어지게 마셔댔답니다. 모두 흥이 올라있던 중 문득 소파 옆을 봤더니 누구 것인지 모르는 큰 짐이 있었습니다. 상관도 없고 신경 쓸 필요도 없이 미팅은 불타오르고 나서 종료.
H는 집에 돌아가기엔 너무 지쳐서 그곳에서 가까운 N의 집에 묵기로. 여자애들과 번호를 교환하고 이제 돌아갈까 하던 중 한 여자가 다가왔다고 합니다. 미안, 나 지금 집 나와서 갈 곳이 없는데 당분간 재워줄 수 있어? N은 친해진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그래도 그쪽이 우리가 나쁜 놈들이라고 생각 안 된다면 우리는 전혀 상관없어 라고 흔쾌히 승낙했습니다. 소파 옆에 있던 큰 짐은 그 여자의 것인 것 같았습니다. 셋이서 N의 집에 도착해서 술과 피로로 인한 바람에 코타츠에서 바로 꿀잠을 잤다고 합니다. 다음날 눈을 뜬 셋은 그러고 보니 A장의 전화번호를 안 물어봤어. 그런 말들을 나누며 셋은 메일 주소를 교환했다고 합니다. H는 full name으로 상대의 정보를 넣는 녀석이라 A장의 성과 이름을 모두 등록한 후 어디선가 들은 이름 같다고 합니다. 아, 그라비아 신인 모델 중에 그래, 그런 이름이 있었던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 후 또다시 얘네 휴대폰으로 미팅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밤도 셋이서 갈까 했지만 나는 몸이 좀 안 좋네 라고 A장이 거절했다고 합니다. N과 H 둘은 만약에 무슨 일 있으면 연락 줘 라고 말하고 미팅에 나갔습니다. 둘이 미팅을 마치고 한밤중에 돌아오니 A장은 당연히 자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팅에서 돌아온 둘도 어제처럼 폭풍 꿀잠. 다음날 N은 알바를 나갔습니다. H는 자기 집으로 돌아갔고 다시 A장만이 N의 집에 남게 됩니다. N은 A장을 생각해서 좋아할 만한 라멘을 사고 술도 사면서 혼자 있어도 괜찮도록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N이 밤늦게 집에 돌아와 보니 언제나처럼 A장은 자고 있었고 다시 H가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A장과 함께 놀았습니다. 그런 생활이 일주일을 지나고 다시 주말이 찾아옵니다.
H는 그러고 보니 A장은 아직 있으려나? 이번 주도 미팅 있나? 라는 생각들을 하면서 N의 집에 갔다고 합니다. N은 집에 없었습니다. A장도 그곳에 없었고 짐도 없어져서 아, A장도 돌아갔구나 라고 생각하며 N이 올 때까지 기다리기로 했다고. 그러자 담력시험에 같이 갔던 친구들이 다시 N의 집에 와서 주인도 없는 술판을 맘대로 벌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N이 돌아오질 않습니다. 알바 중인지 전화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누구랄 것도 없이 담력시험 때 이야기를 하게 되고 얼마 안 있다가 한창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던 중 N이 집에 도착. N은 집에 돌아오자마자 어라? A장은 어디 갔냐? 라고 물었습니다. 우리가 왔을 때 벌써 없었어. 라고 했더니 에? 내가 알바 가기 전까지는 있었는데? 잠시 나간 건가 생각했지만 그 커다란 짐이 싹 없어져 있었습니다. 메일도 들어오지 않았고 편지도 없었습니다. 왠지 이상합니다. 걱정이 돼서 미팅을 주선했던 동창 여자애에게 A장 집으로 돌아간 거야? 라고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여자애가 뭐? A장이 누구야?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아니, 미팅할 때 있었던 A장 말이야. 우리 집에 따라온 애 있었잖아. 큰 짐을 끌고 있던 애 몰라? N은 열심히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H에게 건네주고 H도 필사적으로 설명했습니다. 그때 N이 부엌 쪽에서 모두를 향해 말했다고 합니다. 얘들아, 걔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어. 밖에서만 식사를 했던 N은 지금까지 그것을 몰랐던 겁니다. 하지만 N이 A장에게 사다 줬던 음식물들은 모두가 그대로였다고 합니다. 음료수 캔조차도 따지 않았습니다. 쓰레기조차도 하나 없었습니다. 모두 아무 말도 못하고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러더니 하나같이 이런 말들을 합니다. 그러고 보니 나는 그 애가 화장실에 가는 걸 본 적이 없어. 그러고 보니 걔 술도 전혀 안 마셨어. 마시는 걸 본 적이 없다고. 시끄러워 바보들아. 그런 사람이 있을 리가 없잖아. 우리가 맨날 취해 있었으니 모른 거지.
그러는 중에도 H는 아직 전화기로 A장에 대해서 죽어라 설명하고 있었습니다만 그 동창 여자애는 그런 친구 없어. 그런 큰 짐을 가진 여자애는 본 적도 없다니까. 라고 우겨댔다고 합니다. 무서워져서 일단 전화를 끊고 A장에게 전화를 걸어보았다고 합니다.
지금 거신 전화번호는 없는 번호.
모두가 초조해지기 시작합니다. 메일을 보내봐도 전송이 되질 않습니다. 다른 친구들의 휴대폰으로 전화를 걸어봤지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어제까지 통화가 됐던 A장의 휴대폰이었는데 그때 H는 무언가가 갑자기 생각났습니다. 온몸에 털이 곤두서는 사실을. 야, N, 너 서랍 속 본 적 있어? 뭐? 그게 뭔데? 몰라, 본 적 없어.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이럴 때. 우리들이 너 놀래켜주려고 미팅 나가기 전에 네 책상 속에 넣어놨어. 폐병원에서 가져온 엑스레이 사진. 그런 거 본 적도 없어. 이 자식들 그런 기분 나쁜 걸 갖고 다니냐? 에휴. 이거야, 이거. H가 서랍을 열었더니 그곳에는 엑스레이 사진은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고 합니다. 집안을 샅샅이 뒤져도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 사진은 A장과 함께 사라진 것입니다. H가 생각해낸 사실은 A장의 이름이 엑스레이 사진 오른쪽 아래에 있는 환자의 이름과 같다는 것이었습니다. 남자들은 모두 A장을 보고 얘기도 했었는데 미팅에 나왔던 여자애들은 모두 입을 모아 그런 여자애는 처음부터 없었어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엑스레이 사진 이름 옆에는 87세라고 표기되어 있었습니다. 일주일을 함께 지냈던 같은 이름을 가진 여자가 엑스레이와 같이 사라졌다니. 우리하고 같은 또래로 변해서 놀라지 않도록 해주었던 것 같아 라고 H들은 말했습니다. 그 후 폐병원에 다시 찾아가서 모두 잘못했습니다 라고 빌었다고 합니다.